안녕하세요, 후크선장입니다. 자, 우리가 암호화폐 매매를 하면서 항상 뭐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손실도 볼 때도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3월부터 상승세를 이끌어 나갔죠. 쭉 상승세 이끌어 나가면서 지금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우선 단기 이평선들 같은 경우는 역배열 이평선 그림을 보여주면서 하락세를 띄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하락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하락을 할까, 얼마까지 조정을 줄까. 저 같은 경우는 200일 이평선을 하나 세팅을 합니다. 200일 이평선. 그리고 200일 이평선을 지지하냐, 붕괴를 시키냐 안 시키냐, 이 기준으로 저는 차트를 많이 분석을 합니다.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상승이 왔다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가죠. 이런 경우에는 저는 하락 올 때 200일 이평선, 240일 이평선을 좀 세팅을 해놔요. 먼저 저는 200일, 240일 또는 224일 이 정도로 세팅을 해둡니다. 자, 도지 같은 경우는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했죠. 그러면 저는 200일 이평선 기준으로 보죠. 또 자, 200일 무너뜨렸어. 무너뜨리면 일단 매수로 봐야 돼요. 무너뜨리면 매수로 보고 치고 올라간다. 또 여기서 매수한다. 또 치고 올라간다. 그죠? 200일 이평선 요 기준으로 매집을 해봅니다. 밑에 뚫렸을 때. 자, 카바 같은 경우도 봅니다. 자, 200일, 240일. 자, 여기서 뚫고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 이탈했죠. 이 부분에 저는 매수를 한번 해봐요. 매수. 그러면 얘가 또 이걸 계속 치는 그림이 나와요. 카바가 지금 200일 이평선 기준 5,400원이거든요. 5,400원 밑으로 빠졌어요. 그럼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봅니다. 한 번 쳤죠, 두 번 쳤죠, 세 번 쳤어요. 그럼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요. 요 부분에서. 그럼 또 떨어져요. 요 구간을 내가 매집을 해보는 겁니다. 자, 5,400원, 5,100원, 약 10%죠. 약 10%라 쳐요. 10%도 아니게 지금 7%라 쳐요. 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매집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빠지면 한 번 더 물타기 합니다. 요 구간에서. 근데 여기서 이탈해버리면 저는 손절해요. 하지만 계속 때려주고 있죠. 계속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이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200일 이평선, 240일 이평선 치고 올라가죠. 그리고 200일 이평선이 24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나가죠. 상승이 쭉 이어져요. 이게 위로 올라가면서 가격 올리는 거죠. 그러다가 캔들하고 이 이평선이 수렴해 나간다면 그때부터 매도를 하는 거야. 자, 뭐 디카르고 같은 경우도 떨어졌죠. 쭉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200일 이평선 241. 자, 정배열로 나아가고 있죠. 그럼 이 구간에서 200일 이평선 때 타점 한번 찍고 241 이탈하는지 봐야 돼요. 자, 스트라티스도 빠졌어요. 상승했다 빠졌어요. 그럼 되돌리면 어떻게? 요 구간 200일 이평선. 자, 요 구간부터 난 타점 찍습니다. 아래로 하방으로 찍어 매수를. 왜냐면 이렇게 반등이 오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반등이 오니까. 4시간 봉으로 보죠. 4시간 봉으로 자, 쭉쭉쭉 떨어졌어요. 떨어집니다. 쭉 조정이 왔어요. 200일 이평선 왔다. 매수 타점 찍어봅니다. 이 정도는 내가 먹을 수 있다. 그죠? 이 정도는 일단 단기적으로 쭉 떨어 어디까지 지지하냐? 200일까지 일단 봐야 됩니다. 자, 오미세고도 볼게요. 오미세고도 똑같죠. 보면 쭉 떨어지면 200일 이평선 지키죠. 왜? 비트코인 200일 이평선 지켰으니까. 얘도 200일 이평선까지 떨어집니다. 하지만 매수세 붙은 것들은 달라요. 매수세 붙은 것들은 비체인 이런 것들은 다르죠. 4시간이. 자, 단기 이평선이나 다양한 보조지표 활용하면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편부터 차근차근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광바.